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도의 세오입니다. 드디어 드디어 팔 년 만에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언박싱 해볼 제품, 우리가 팔 년을 기다린 닌텐도의 게임기 닌텐도 스위치 투입니다. 이천십칠 년 발매된 닌텐도 스위치의 후속기기입니다. 씨피유 및 지피유의 성능이 크게 향상되어서 처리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어, 지금 새벽 세 시 십일 분입니다. 여러분들 믿어지지 않으시죠? <laughs> 지금 저희 열두 시에 수령해서 스튜디오에 와서 바로 촬영을 하고 있어요. 너무 피곤하지만 하나도 피곤하지 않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두 가지 박스를 들고 왔습니다. 하나는 본체 세트, 하나는 마리오 카트 월드가 동봉된 세트입니다. 제품 가격은 어, 본체 세트가 육십사만 팔천 원이고요. 그리고 마리오 카트 월드가 포함된 이 세트는 육십팔만 팔천 원이에요. 마리오 카트 월드를 따로 패키지로 구매하시면 구만 구천팔백 원이고요. 디엘로 구매하시면 팔만 구천팔백 원이거든요. 그런 걸 비교해보면 사만 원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돼요. 내가 만약 마리오 카트 월드를 플레이하고 싶다, 나는 패키지가 아닌 디엘로 그냥 구매해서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마리오 카트 월드 세트로 가셔야 된다는 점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눈에 띄는 점은 박스가 닌텐도 스위치 오엘이디나 닌텐도 스위치 배터리 개선판 뭐 이런 박스들보다 훨씬 더 컴팩트해졌다는 점입니다. 물론 두께는 살짝 더 두꺼운 느낌이 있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크기는 확실히 작아졌습니다. 구성품은 동일합니다. 박스 디자인이 다르고 구성품은 동일해요. 디엘 코드가 들어가 있냐? 또 그건 아닙니다. 코드 방식으로 포함이 되어 있는 게 아니고요. 기기 안에 마리오 카트 월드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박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맨 처음에 봤을 때 어, 로고 조금 이상한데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 보다 보니까 나쁘지 않네요. 역시 확실히 디자인하시는 분들이 다 생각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 닌텐도 스위치 본체가 보이고요. 조이콘 그립과 조이콘의 모습이 보입니다. 조이콘 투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밑에 보시면 마리오 카트 월드가 포함된 마리오 카트 월드 세트라는 텍스트가 나와 있습니다. 자, 옆면에 보시면은 옆면은 이제 조이콘을 장착했을 때 어떤 모습인지가 보이고 있고요. 뒷면에 보시면은 이제 독에 넣을 때, 독에 넣을 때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우측면에 보시면은 조이콘 투를 나눠서 이렇게 플레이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닌텐도 스위치의 컨셉을 명확히 보여주는 박스 디자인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기존 닌텐도 스위치 원 같은 경우에는 색상이 두 가지로 출시가 됐어요. 하나는 그레이, 하나는 네온, 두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됐었죠. 하지만 이번에 닌텐도 스위치 투는 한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색상이지만 마치 원의 그레이와 네온을 섞은 듯한 컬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닌텐도 콘솔인 만큼 어, 밀봉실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드렸는데 중요하게 아셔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박스는 절대 버리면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에이에스 때 꼭 필요하기 때문에 이 박스는 버리시면 안 되고요. 이제 구매를 하면 영수증을 받을 수 있거든요. 추후에 에이에스 받을 일이 생길 때 이제 그 영수증과 같이 보내시면 된다는 점, 이 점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너무 잡설이 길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정보는 드려야 되잖아요.
야, 이게 진짜 정식 발매가 바로 이렇게 한국의 일 차 출시국으로서 된다는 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짠짠짠짠. 와호! Yes, come on! 오밀조밀하게 옆에 본체와 조이콘 투의 모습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 오른쪽 조이콘, 왼쪽 조이콘입니다. 그리고 본체. 야, 커졌어, 커졌어! 본체 나오고요. 박스를 이렇게 빼면 어, 여기에 뭐가 들어있네. 어, 여기가 이렇게 열리네요. 이렇게 열려서 이렇게 열면 어, 안에 이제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 이건 꼭 항상 들어있죠. 안전을 위한 주의사항, 네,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 다음에 조이콘 스트랩입니다. 그 다음 구성품 어댑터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댑터가 들어가 있는데 좀 특별한 점이 있어요. 스위치 투는 이렇게 라인이 분리가 되네요. 이건 너무 좋네요. 조이콘 그립이겠죠? 조이콘 그립 나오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독! 야, 이 독 휘어 있지 않겠죠? <laughs> 자, 그럼 먼저 조이콘부터 살펴볼까요? 조이콘 투 샤. 이게 생각보다 이 색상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마음에 들어요. 색상이 다르면 좋았던 게 뭐냐면 조이콘을 분류할 수 있다는 게 좋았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블랙이 블루를 이렇게 감싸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생각보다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만족스럽습니다. 스위치 원과 동일하게 무광 재질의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확실히 커졌다는 느낌이 들죠? 딱 봐도 기존 조이콘에 비해서 커졌다. 이제 버튼도 마찬가지입니다. 버튼도 커졌기 때문에 딱 쥐었을 때 훨씬 더 누르기가 좋아졌어요. 조이콘 원에 비해서. 그리고 위에 에스엘, 에스알 버튼이 있잖아요. 이 버튼이 훨씬 누르기 좋아졌습니다. 조이콘을 분리할 때 사용되는 버튼이 달려있는데요. 이걸 누르고 이렇게 빼면 잘 빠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 조이콘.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조이콘을 나눠서 나눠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일 피, 이 피 이런 식으로요. 버튼이 커진 만큼 A, B, X, Y 버튼도 좀 더 잘 보이고요. 아날로그 스틱도 더 내구성이 좋아졌다고 하니까요. 그리고 밑에 홈 버튼이 있고요. 밑에 C 버튼이 있는데 이거는 게임 챗 버튼입니다. 이걸 누르면 게임 챗 기능을 활성화시킬 수 있다. 자, 조이콘 스트랩 바로 한번 빼서 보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의 조이콘 스트랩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장착이 되네요. 조이콘 투 같은 경우에는 마우스 기능이 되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에 패드 같은 게 달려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영상, 예전 영상에서 이거 마우스로 쓰면 갈리는 거 아니냐, 어, 조이콘 갈림 현상 생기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살짝 미끌미끌하게 내구성을 위해서 이렇게 달아놓은 것 같습니다.
좀 긁히긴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이런 게 좀 거슬리신다면 마우스 패드를 하나 깔아놓고 이렇게 마우스 기능을 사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이콘에 보시면 이쪽에 불이 들어와 있잖아요. 이게 일 피, 이 피, 삼 피, 사 피 이런 식으로도 되는 건데 밖에 노출돼 있어서 더 보기 편하네요. 예전 닌텐도 스위치 원 조이콘 같은 경우에는 이 램프가 이쪽 안쪽에 들어가 있었어요. 내가 일 피인지 이 피인지 확인하려면 이렇게 조이콘을 돌려서 확인했어야 되거든요. 닌텐도 스위치 투는 이 램프를 밖에 꺼내놓음으로써 좀 더 직관적으로 빨리 확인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본체, 아, 기대됩니다. 이야, 여러분들 이게 플라스틱인지 유리인지 모르겠네. 플라스틱 같기도 하고 유리 같기도 한데 이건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칠 점 구 인치 디스플레이인데 어, 일구이공 일공팔공에 풀 에이치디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고요. 에이치디알도 지원합니다. 백이십 헤르츠까지 지원되는 디스플레이다. 이제 독을 통해서 티비 연결을 하시면 최대 포케이 해상도와 에이치디알 지원되고요. 포케이 출력 시에는 육십 프레임으로 제한된다는 점, 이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본체 윗면에 보시면은 게임 카드 슬롯이 있고요. 옆에 보면 삼 점 오 파이 헤드폰 단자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유선 이어폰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가 상단에, 제품 상단에도 하나 달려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이쪽으로 열이 나오겠죠? 열이 나오는데 스위치 원 때보다 좀 더 커졌습니다. 열이 방출되는 부분이 더 커졌어요. 왜냐면 성능이 올라간 만큼 발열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더 넓은 배출구를 확보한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마이크가 있죠. 마이크. 본체에 내장된 마이크를 통해서 게임 챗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마이크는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있어서 이제 주변의 잡음이나 이런 것들을 제거하고 제 목소리만 좀 잘 전달되게끔 하는 기능이 있는 마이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볼륨 플러스 버튼, 마이너스 버튼이 있고요. 옆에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는 유에스비 C 타입, C 타입 포트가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달려 있기 때문에 이제 이쪽 밑을 통해서 이제 충전하셔도 되고요. 포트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헤드셋 동글 같은 거 사용했는데 그럴 때 위에 상단에도 달 수가 있다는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액세서리 같은 것도 이 위에도 장착해서 사용할 수가 있죠. 한 가지 또 다른 점은 이 게임 카드를 이렇게 슬롯을 열면요, 밑에서 위로 미는 방식에, 위로 올려서 미는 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 방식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가장 불안해했던 부분이 바로 이 프리스톱 스탠드였어요. 이게 백오십 도까지 각도를 바꿀 수가 있는데요. 부실해 보이잖아요. 부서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했었는데 열어보겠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견고하네요.
이렇게 열었을 때 카드를 넣는 공간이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가 스펙이 올라간 만큼 기존에 있는 에스디 카드로는 고용량의 게임들의 어떤 로딩 시간이라든지 이런 데이터 처리 속도를 따라갈 수가 없어요. 마이크로 에스디 익스프레스 카드를 채택을 한 거예요. 마이크로 에스디 익스프레스 카드가 본격적으로 상용화가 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작년에 이제 거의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 어, 지금 가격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의 용량도 가격대가 있는 편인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지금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정도만 좀 추가를 하시고 차후에 좀 가격이 안정화가 되면 그때 좀 고용량의 에스디 익스프레스 카드를 넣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합니다만, 뭐 이제 이거는 여러분들의 선택이시고요. 이 본체 내부에 있는 내부 스토리지 용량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입니다. 한번 켜보겠습니다. 오, 닌텐도 로고가, 아, 조이콘을 장착해달라고. 역사적인 순간 조이콘을 붙여보겠습니다. 오! 오! 그냥 찰싹 붙는데? 아, 소리 좋고. 딱 붙이니까 닌텐도 스위치 투 로고가 등장을 했습니다. 확실히 화면이 칠 점 구 인치 화면이기 때문에 시원해졌고요. 풀 에이치디 해상도이기 때문에 텍스트가 선명한 느낌이 듭니다. 어, 근데 이렇게 쥐어보니까 묵직하면서도 기기 자체가 두껍지 않기 때문에 어, 닌텐도 스위치 원의 어떤 좀 업그레이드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네요. 어, 이게 소리가, 사운드가 되게 좋은데? 스피커도 업그레이드 됐기 때문에 오른쪽 조이콘 투를 분리해봐라. 이렇게 잡고 당기면 쏙 빠지네요. 어, 나쁘지 않네. 이 붙고 빠지는 이 느낌이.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홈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오! 야, 밑에 유아이 생기는 거 너무 귀엽다. 마리오 카트 월드 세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 이제 여기 안에 왜 마리오 카트 월드가 없죠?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닌텐도 e숍이 있죠? 닌텐도 e숍 메뉴로 들어가시면 다운로드가 뜰 거예요. 어, 네, 이렇게 딱 들어오니까, e숍에 들어오니까 바로 이렇게 뜨죠. 이 본체에서는 마리오 카트 월드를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 지금 로그인한 계정 있잖아요, 어카운트. 거기에 귀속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다운로드를 하면 이 어카운트가 받으면 그럼 이제 다른 어카운트로는 이 게임을 다운로드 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점 꼭 명심하시고 다운로드를 누르시길 바랄게요. 자, 특별한 점은 e숍이에요. 유아이가 훨씬 더 깔끔해졌고요. 이렇게 빨라졌어요. 어마무시합니다. 너무 <laughs> 쾌적해졌어. 이게 성능이 올라간 거야.
성능이 올라갔기 때문에 이렇게 빨라졌다고요. 이거 트레일러 하나 보려면 얼마나 짜증이 났냐고요. 하지만 가면 바로 이렇게 트레일러 뜬다고요. 어, 숫자 폰트나 이런 것들도 조금씩 바뀌었어요. 훨씬 더 보기 좋게 바뀌었네요. 설정은 굉장히 비슷합니다만 닌텐도 스위치 투에는 접근성이라는 기능이 생겼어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글자 크기를 더 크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굵은 문자도 있어요. 굵은 문자가 뭐냐면 볼드입니다. 볼드, 고대비, 화면 줌. 이제 디스플레이에 가보시면 에이치디알 출력 메뉴가 있고요. 티비 해상도 자동, 알지비 레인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마는 아쉽지만 두 개 똑같아요. 기존 닌텐도와 똑같이 테마는 두 가지 테마로 하시면 되고요. 사각형으로 되어 있었던 닌텐도 스위치 원에 비해서 좀 더 둥글둥글하게 바뀌면서 좀 더 부드럽고 말랑말랑한 느낌이 들고요. 다양한 컬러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테두리도 상당히 예쁩니다. 닌텐도 스위치 온라인에 가보면 닌텐도 클래식에 보시면 게임큐브가 포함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들어가서 다운로드 하시면 됩니다. 너무 빨라지고 아 너무 너무 속 시원하다 진짜. 자, 다음으로 조이콘 그립인데 이 그립도 의외로 자주 쓰시는 분들 많아요. 자, 이 조이콘 그립은 조이콘을 장착해서 마치 조이패드처럼 사용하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겁니다. 이게 무슨 문제가 있었냐면 예전에 조이콘 원 같은 경우에는 레일 형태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뒤에 유광 부분이 흠집이 정말 그냥 뺐다 끼면 흠집이 났었어요. 이쪽에. 스위치 투는 그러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자석 형태이기 때문에. 하나의 조이 패드 같죠? 좀 더 잡기 편하게 그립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나는 프로콘을 지금 당장 살 생각이 없다 그러시면 티비 모드 하실 때 이렇게 조이콘 그립과 함께 하시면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독 한번 살펴볼게요. 독. 짜잔! 냉각 팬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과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때 그걸 식혀주는 거죠. 에이치디엠아이 아웃이 있고요. 에이씨 어댑터 부분이 있고 랜 포트가 있습니다. 이제 본체를 한번 넣어볼까요? 오, 좀 여유있게 들어가는데 네, 이렇게 되네요. 독을 티비에 연결해 놓으시면 이렇게 넣어서 본체, 닌텐도 스위치 본체에 있던 게임을 그대로 이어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 스위치 유저라면 당연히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게 오엘이디 밑에가, 위에가 닌텐도 스위치 투죠. 크기를 좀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커진 거 아니냐. 야, 완전 라이트는 꼬맹이죠. 지금 보시면 스위치 투가 압도적으로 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스위치 투도 나중에 라이트 모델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스플레이가 엘시디이기 때문에 오엘이디에 비해서 좀 떨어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엘시디라고 해서 색감이 막 더 죽어 보이거나 그런 게 그렇게 도드라지게 느껴지지 않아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의 표면이라든지 이런 재질들 무광이긴 한데 이거 진짜 <laughs> 한번 어디 긁히거나 이러면 흠집이 정말 잘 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케이스를 좀 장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독 디자인도 라운드 형태로 된 디자인이 예쁘고요. 그리고 본체도 뭔가 일체화된 느낌이 들면서도 분리하면 또 다른 색깔을 확인할 수 있는, 물론 이제 닌텐도 스위치 원만큼의 어떤 충격이나 그런 것들은 좀 덜할 수밖에 없어요. 폼 팩터가 거의 비슷하잖아요. 물론 이제 마그네틱 방식으로 바뀌고 이러긴 했지만 컨셉은 원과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사실 막 살짝 물리는 감이 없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근데 이제 그런 걱정들은 게임을 직접 해보시면 달라지지 않을까. 제가 오늘 언박싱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어 나도 사야겠다 하지만 못 사실 수 있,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건 상시 판매가 되고 있지 않고요. 예약으로 당첨되신 분들 위주로 계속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일반 매장에 언제 얼마나 풀릴지가 아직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닌텐도 스위치 투를 구매하고 싶다, 꼭 응모를 하셔서 <laughs> 당첨이 되셔야 된다는 점. 어쨌든 팔 년 만에 돌아온 나의 닌텐도 스위치 후속기, 저도 정말 기대한 만큼 너무 마음에 들고요. 한번 게임을 즐겨보고 어떤 장점들이 있는지, 티비 모드에서는 어떤 부분들이 더 좋아지는지, 어떤 뭐 그런 다양한 것들을 또 한번 정리해서 컨텐츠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닌텐도 스위치 투와 함께 만나요. 안녕!
That make it count. Cause really in the end, it's all about your friends. It's all about the good times that you always reminisce. Good times in the bad, happy on your side. You know you get through it if your friends they have your back. It's all about.